사장, 쇼케이스 때 나갈 거 아니죠?
쇼케이스 때 나갈 거냐고? 아, 무조건 나가야지. 씨. 비 다 맞아라. 거기 한번 장례식장 분위기 만들어봐. 싹 다 검은 우산 들고 있어. 어? 내가 봤을 때 그 근처에서 이제 저승사자 나온다 진짜.
쇼케에 나오지 마세요.
나 절대 나가. 나 절대 영등포 가서, 용산은 못 가니까 영등포 가서 마라탕 때리고 와. 하이디라오 갔다 와.
たまには違うものも食べたいね。君お腹すから。そう、君お腹すから。
가스카라
自信がないないないないないないあい あいあい あ いあいだだね。
나이 나요네 나이 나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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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君があいあいたくないあいたくないないよね。なんてかてだね。
아마 알 거야.
모르면 어떡해?
몰라도 알아내.
아, 슈발. <laughs>
몰라도 알아내야지 뭐 어떡할 거야.
틀어봐.
그래.
그래.
쫄?
아, no, no, no.
쫄?
아, let's go, let's go, baby.
아주 작고 작은 눈동자 사이에서도 이토록 빛나는 세상을 담고 있어. 서툰 말 표정조차 이리 녹아가는 거 덧없이 또 덧없이 끝없이 바래왔던 거. 부딪혀가지 마, 부서져가지 마. 그 아름다운 말 물들어버려서 또다시 찾아온 이 불길이 날 다시 지옥으로 불러도 깊어지는 눈 그뿐인 밤하늘에 또 널 노려본대도 계속 지켜갈 테니까. 양말진 그곳에서 아름답게 지금만 약속했던 그대로 널 지켜낼 테니. 존나 존나 빡세. 그 속에서 지켜야 할 상처를 모두 새겨진 채로 지금 이곳에 서서 이토록 빛나는 세상을 그려가고 나약한 이 마음에 다시 지어지는 거 더없이 또 덧없이 한없이 외쳐왔던 거.
얼쑤! 얼쑤! 얼쑤!
오늘 완벽 퍼펙트 마법소녀 감제이 기대할게. 화이팅 크크.
감제이 초진화.
나는 마법소녀로서 정의를 수호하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마법소녀의 사명이야. 이제 정화의 주문을 외워보자. 천연의 정화의 베이킹소다 파워 얍. 천연의 정화자 베이킹소다 파워 야! 천연의 정화자 베이킹소다 파워 야! <laughs> 어떤 새끼가
지큅부큅퉁이.
어떤 새끼가 존나 약하다 그랬냐? 야, 이 목소리 듣고도 약해? 어? 야! 350만 원이요? 조끼 하나에? 이게 뭔데 879만 원? 이거 뭐 천이 아니라 뭐 방탄 슈트야? 아이언맨 슈트로 만드신 거예요? 왜 이게 800... 그냥 똑같은 천 쪼가리 아니야? 뭐 얘는 칼로 찌르면은 그 칼 막아줘? 아니 가방은 그래, 액세서리 난 좀 비싼 거 인정해. 야, 이 천 쪼가리 와!
저희 이제까지 명품 이야기에 조그럼.